오늘 무슨 작업이에요?
오늘은 이거 주니퍼 이 스위블 모니터 작업합니다. 얘가 약간 새침대기처럼 <laughs> 뒤에만 쳐다보고 있어요.
<laughs> 아, 눈길을 안 줘요?
그쵸 그쵸. 왜 약간 곁눈질로 쳐다보고 있거든요.
어. 어.
그래서 정면으로 쳐다보고 있고.
음, 나를 보게끔.
네. 아, 그쵸 그쵸. 나만 바라봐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핸들을 팍 이제 내만 볼 수 있도록, 딴 데 눈 못 돌리도록, 뭐 위아래 상하 좌우 다 돼요.
아, 음, 음, 네. 음,
원하시는 대로.
음,
A few moments later.
네, 작업 다 됐습니다. 주니퍼 스위블 모니터.
음,
모니터가 상하 좌우 각도 조절이 되면서 자기만 쳐다봐 줄 수 있습니다.
음, 오,
어, 이게 딱 정면으로 쳐다보고 있어서 운전하는데 크게 상관없지만은 그래도 운전사, 운전자 시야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딱 해주면은 음, 딱 운전자, 운전하시는 분이 보기 편하게 된다.
음, 음, 음. 그쵸. 눈 마주치면 좋으니까.
그렇죠. 눈 마주치면 좋아요. 아주 좋아요.
근데 이게 진짜 사소한 건데 크잖아요.
그쵸 그쵸.
음.
좀 더 직관적으로 보이고 좀 더 괜찮게 보이고, 음.
작업 시간 얼마나 걸리죠?
뭐 어떤 한 삼십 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.
삼십 분. 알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